안녕하세요. 엘에이의 비트쇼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죠. 제가 지난 며칠간 너무 바빴는데, 어, 시장의 상황 그리고 밀린 소식 쫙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이만 삼천 달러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거의 여기 고정되어 있는 것 같죠? 이만 이천 후반에서 이만 삼천 초반 왔다 갔다 거기서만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 발표 전까지는 큰 방향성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주말로 접어들고 있는데 주말에 또 혹시 큰 움직임이 있더라도 너무 거기에 대해서 큰 의미를 부여하지는 마시고, 아, 금리 발표가 되어야지 그때서야 시장은 방향을 잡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거시경제가 살짝 훈훈한 분위기로 돌아서고 있는데 어제 미국 지디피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 점 구 퍼센트. 아, 굉장히 암울하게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상보다 훨씬 좋게 나왔습니다. 리세션으로 들어가고 있다는데 이렇게 생각보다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가 하면서 희망이 생겨나기도 하는데, 그런데 이런 긍정적인 뉴스는 나쁜 거잖아요. 호재는 악재다. 왜냐하면 시장 상황이 좋다면 연준에서 금리를 마음대로 올릴 수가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이런 게 나오면 시장은 부정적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실업수당 청구도 굉장히 낮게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고용시장도 좋다면 이것도 나쁘게 아직까지는 받아들였죠. 그런데도 시장이 뜨겁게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아, 왜 그럴까? 분위기 파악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건지. 어, 이유는 인플레이션이 꺾이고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고용 수치보다도 중요한 게, 또는 어떤 기업들의 탄탄한 어떤 실적보다 더 중요한 게 인플레이션이 꺾이고 있느냐 마느냐. 그리고 피씨이라고 하는 개인 소비 지출이 오늘 발표가 되었습니다. 연준에서는 씨피아이보다는 피씨이에 더 무게를 둔다라고도 하는데 이게 예상보다 더 낮게 발표가 되었는데 시장이 야, 이거 이제 연준이 금리 안 올릴지도 모르겠네 하면서 들떠 있게 되는 거죠. 시장의 예상 한번 살펴볼까요? 다음 주에 발표되는 금리, 아, 영 점 이오 퍼센트로 거의, 거의 굳혀지고 있다. 구십팔 점 육 퍼센트니까 뭐 영 점 이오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때까지는 쭉 희망적인 분위기로 이어질 것 같은데 그런데 시장이 또 너무 과하게 반응을 한다면 어, 인플레이션 이제 꺾이니까 가자 하고 가격이 너무 쭉 올라가면 당일날에 가서는 좀 조정이 있어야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왜냐하면 지금의 이런 분위기가 반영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 반영이 되어버리면 당일날 가서는 이제, 어, 오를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사라지니까 하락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기뻐하면 안 되겠습니다. 네, 이제는 이천이십삼 년의 방향을 결정짓는 핵심이라고도 볼 수 있는 제도화의 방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백악관에서 이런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암호화폐 위험을 완화하기 위한 행정부의 로드맵. 백악관에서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을까? 이천이십이 년은 암호화폐에게 힘든 한 해였습니다. 오월에는 소위 스테이블 코인이 폭발하여 파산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테라루나 사태를 말하는 거죠. 불과 몇 달 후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가 무너졌습니다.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굉장히 힘든 한 해였는데 여기에 대해서 백악관은 어떻게 접근을 할까? 한번 살펴보자면, 첫째, 행정부의 전문가들은 디지털 자산이 제기하는 위험을 해결하면서 안전하고 책임 있는 방식으로 디지털 자산을 개발하기 위한 최초의 프레임워크를 마련했습니다. 아, 뭔가 마련을 했다고 합니다. 프레임워크를 어떤 틀 안에서 암호화폐를 규제를 할 건지. 확실히 암호화폐를 지원하는 기술은 지불을 더 빠르고 저렴하고 안전하게 만드는 방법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프레임워크는 명확한 위험을 식별합니다. 빠르고 저렴하고 좋긴 한데 위험이 있다. 이걸 지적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플랫폼과 프로모터 등 이런 사람들이 소비자를 오도하고, 어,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킨다. 노골적인 사기를 저지르기도 한다. 뭐 이런, 어, 부정적인 위험이 있다. 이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백악관이 국민들에게 암호화폐에 대한 의견을 좀 달라고 웹사이트를 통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과 좀 소통을 하면서 적절하고 효율적인 법안을 만들어 나가자, 이러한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의회도 노력을 강화해야 한다. 의회는 투자자에게 피해를 주고 가격을 왜곡하는 고객 자산의 오용을 방지하고 이해 충돌을 완화하기 위해 규제기관의 권한을 확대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느 규제기관에서 어떤 권한을 갖게 될 건지 이런 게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빨리 정해져서 명확성이 생겨야 되는 부분이겠죠. 아, 그리고 연금기금과 같은 주류 기관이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도록 승인해서는 안 됩니다. 피델리티가 사백일 케이라는 연금 프로그램에 비트코인 상품을 추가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아, 조금 부정적인 입장이다. 전통적인 금융기관의 암호화폐 노출에 대해서 좀 제한을 하자. 아, 그렇지만 마무리 가장 중요한 이 문장입니다.
행정부는 금융 서비스를 더 저렴하고 빠르고 안전하고 접근하기 쉽게 만드는 책임있는 기술 혁신을 전심으로 지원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점을 실현하려면 새로운 기술에 상응하는 보호장치가 필요합니다. 안전장치는 신기술이 모두에게 안전하고 유익하며 새로운 디지털 경제가 소수가 아니라 다수를 위해 작동하도록 보장할 것입니다. 올바른 보호장치를 마련하기 위해 우리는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의회와 협력하면서 우리가 개발한 디지털 자산 프레임워크를 계속 추진할 것입니다. 아, 백악관의 입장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어, 제한을 하고 규제를 한다니까 조금은 위축될 수도 있겠지만 핵심은 이게 아닌가. 어, 금융 서비스를 더 빠르고 안전하고 더 좋게 좋게 만드는 미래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전심으로 지원한다. 이걸 버릴 수는 없는 거다. 이걸 어떻게 규제를 하고 어떻게 제도화를 시킬 건가. 그게 우리의 과제다. 프렌치 힐이라는 미국의 연방 하원 의원이 미국이 블록체인 혁신의 장소임을 확인한다 라고 씨엔비씨에 나와서 멋지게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이 이런 좋은 산업을 딴 데 뺏기지 말고 우리가 주도해서 나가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규제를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과제가 있기는 하지만 일단은 이 암호화폐 산업을 안고 가자라는 걸 전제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뉴욕 의회 벌금 세금에 대한 암호화폐 지불 법안 도입. 아, 뉴욕에서 뭐 이 비트코인 채굴 못하게 하고 쫓아낸다 그러더니 그래도 될 건 되어져야 되는 거죠. 벌금 또는 세금에 대해서 암호화폐도 어, 지불 수단으로 받아들이겠다라고 이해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리조나주 상원 의원이 아리조나에서 비트코인 합법화 법안을 추진 중인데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걸 입찰을 하기 위해서 비슷한 걸 도입을 했는데 성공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올해는 어떻게 될지 전반적인 제도화의 흐름에 맞춰서 아리조나 주에서도 합법화가 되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자, 그런데 모든 정치인이 이렇게 친암호화폐적인 모습을 보이는 건 아닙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이 워렌, 엘리자베스 워렌, 그리고 와이든 의원, 이 두 사람이 이 규제 기관이 너무 슬렁슬렁 규제를 하는 게 아니냐, 좀 세게 제대로 끝까지 파헤쳐서 쫓아다니면서 사기꾼들 다 때려잡아야 한다. 에프티엑스 봐라. 규제 제대로 안 하니까 이런 사건이 터진 거 아니냐. 확실하게 좀 규제 기관에 힘을 실어주고 제대로 이 사기 집단들 다 때려잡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당연히 사기 집단들 때려잡아야 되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의원들이 암호화폐 이 산업을 그냥 다 사기꾼들의 소굴로 보고 있는 게 문제입니다. 공부는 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공격을 위한 공격을 하는 게 문제죠. 비트코인 환경을 망가뜨리고 불법적인 사기 이런 데만 사용되는 악의 소굴이다. 이거 싹 다 없애야 된다는 식으로 몰아붙이는 게 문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느 분이 또 답을 달았는데 어, 당신 친구 게리 겐슬러는 이 에프티엑스 사태 때 뭐 하고 있었냐? 힘을 그렇게나 줬는데 엉뚱한 무슨 모델 잡으러 다니고 <laughs> 어, 정작 샘 뱅크맨 프리드와는 그렇게나 많이 만났으면서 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도대체 무슨 관계냐 이렇게 되묻기도 하고 있습니다. 게리 겐슬러는 그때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 게리 겐슬러는 글쎄요. 그런데 오늘 또 게리 겐슬러가 아크 이십일 쉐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거절을 합니다. 이런 게 이제 하는 일이죠. 자, 그런데 또 다른 상원 의원, 테드 크루스라는 의원이, 텍사스 의원이죠. 이런 법안을 내놓습니다. 우리 이 상원 의원들이 코인에 대해서 너무 모른다. 뭐 알아야지 결정을 하지. 그래서 좀 체험하는 의미에서 국회의사당에, 국회의사당에 코인 결제 시스템을 만들자. 뭐 복잡하고 어려운 거 말고 밥 먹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스낵, 아, 그러니까 과자 자판기 같은 그런 데서 코인으로 딱 이렇게 결제를 할 수 있게 해서 의원들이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하자. 이런 법안을 내놨습니다. 어, 이렇게 법안을 딱 멋지게 내놨습니다. 완전히 이 초등학생들 손잡고 가는 그런 느낌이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잘 모르니까 비트코인이 어쩌고 블록체인 이런 얘기하면 그냥 어, 이 나이든 의원들이 참모들한테 주워들은 얘기 그냥 하니까 이야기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테드 크루스 의원의 말처럼 실제로 이렇게 사용해 보면 어, 이거 생각보다 빠르네. 수수료도 없어. 진짜 좋네 하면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 fee를 받는 거니까 테드 크루스 아주 현명한 판단이 아닌가. 아, 박수를 보냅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며칠 전에 실적 발표를 했죠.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팔지도 않고 사지도 않고 그대로 꼭 붙들고 있다. 이런 소식을 발표를 했습니다. 아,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일론 머스크, 어, 트위터가 빨리 정리되는 대로 테슬라에 좀 신경을 써서 테슬라가 비트코인이 재생에너지를 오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게 되면 다시 비트코인 결제를 받겠다고 했으니까 그런 부분도 빨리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자, World Economic Forum에서, World Economic Forum은 전 세계에 가장 영향력 있는 정치인, 경제인들이 모여서 앞으로의 방향을 결정하는 그러한 모임인데, 여기서 메타버스가 큰 주제가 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아, 핵심 주제는 사용자들의 프라이버시, 자산 보호, 그리고 규제. 지금 현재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그런 아젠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에, 어떻게 이걸 규제할 건가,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의 문제이지, 이 메타버스, 엔에프티 버리는 게 아니다. 우리들의 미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여러 기업들이 엔에프티 트레이드 마크를 신청을 합니다. 거의 모든 유명 브랜드가 트레이드 마크를 신청하고 있는데요. 옷이라든지 신발, 그리고 술 이런 것들, 또 엔에프티 소프트웨어, 마켓플레이스, 식당, 바. 화면에 보이는 건 위스키입니다. 위스키. 위스키도 엔에프티에 등록을 하고 메타버스 공간에서 이 브랜드를 가지고 어, 술을 판매도 하는데, 이게 가상 술을 마시면 어떻게 될까 궁금하기도 합니다. 내 아바타가 취해가지고 비틀비틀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대마초 랜드도 등장을 합니다. 메타버스에서 대마초 가게를 열어서 대마초를 판매하는 거죠. 야, 이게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까? 어, 이 가상현실이 조금 더 현장감을 느끼면서 우리가 경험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런 가상현실이 보기만 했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면서 우리들의 오감을 최대한 활용해서 현장감을 더 느낄 수 있게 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요. 어, 보기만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센서를 딱 붙이면 느낌이 찌릿찌릿 올 수도 있겠죠. 어, 그리고 냄새도 맡게 한다든지, 그리고 듣는 걸로도 가능합니다. 우리가 분노를 느낀다든지 할 때 우리 뇌에 주파수가 생기는데 그 주파수와 맞는 소리를 들려주는 겁니다. 저도 한번 체험해 본 적이 있는데 한 이십 분 정도 딱 듣고 있으면 그런 느낌이 싹싹 들기 시작해요. 분노를 느끼게 할 수도 있고, 또 편안하게 해준다든지 아니면 어떤 쾌감을 느끼게 한다든지 여러 가지가 가능한데 소리로만. 어, 뭐 제일 확실한 거는 여기다 이렇게 탁 꽂는 거죠. 매트릭스처럼. 그런 세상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지 않나. 아, 생각만 해도 좀 긴장이 되고 가슴이 설레옵니다. 네, 오늘은 여러 가지 소식들을 살펴보면서 본격적인 제도화의 길로 나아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은 확실하지는 않지만 명확성이 필요한 지금, 안개가 싹 걷히듯 하나씩 하나씩 명확성이 생길 때 우리들의 코인은 앞으로 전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